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한농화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 오늘 이렇게 고점에서 음봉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 부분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이야기해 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시가 매수 종목들, 오늘도 선익시스템과 현대힘스 시가 매수 진행해서 장중에 각각 이십팔 퍼센트씩 슈팅이 나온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투명하게 이야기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내일도 바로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한농화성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걱정하실 필요는 너무 없습니다. 주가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작년에 만들어둔 고점, 매물에 대한 부담이 있는 시점에서 주가가 눌림을 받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부분은 건강한 조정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단기간에 이렇게 직접적인 재료 없이 테마성으로 상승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시적인 조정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주의 깊게 보셔야 될 부분은 여기 보이시는 이 이만 이천오백 원 이 가격대가 만약에 깨지게 된다. 그렇게 된다면 앞으로 주가가 이 칠만 오천 원까지 하락할 수 있는 시점인 만큼 만약에 이 이만 이천오백 원이 깨진다면 여러분들이 손절 이후에 저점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저점에서 다시 잡아가시는 게 안전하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이 이만 이천오백 원을 지지해 준다. 그러면 충분히 여기 보이는 신고가 삼만 원까지도 돌파해 줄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시장 분위기를 잘 체크하시는 것도 정말 중요하고요. 여러분들이 우선 단기적으로 한농화성 보유하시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목표가를 삼만 원까지 바라보시고 손절가를 이만 이천오백 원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확실히 이야기 드리는 이유가 현재 현재 삼성에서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 이천이십칠 년부터 본격적으로 상용화가 될 텐데 아직까지 이천이십칠 년까지 기간이 많이 남아있죠. 이 동안 재료가 소멸되지 않고 이차전지에 관한 재료들이 붙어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장기 보유를 하시는 분들도 이 삼만 원 위까지 목표가 바라보고 장기적으로 가지고 가도 괜찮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다만 이 한농화성에 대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보내드리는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오늘도 보시게 된다면 삼월 십사일 장 전에 이백육십육 분에게 선익시스템과 현대힘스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좋아요를 누른 뒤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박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선익 시스템을 보시게 되더라도 어제부터 이미 전 고점 뚫어주고 상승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이렇게 크게 터지면서 시가 매수 이후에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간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현대힘스도 마찬가지로 오늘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거래대금이 이렇게 확실하게 들어오는 종목들로 제가 보내드렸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거래대금 확실하게 터져주면서 오늘 이십팔 퍼센트까지 장중에 올라가준 모습이 눈으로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 보내드릴 때도 확실히 거래대금이 터질 수 있는 시장에서 가장 중심이 될 수 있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함에 있어서 어려움 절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매일같이 여덟 시 삼십 분부터 방송 켜가지고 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새로운 재료가 나왔는지 함께 여러분들과 이야기 함께 해드리고 아홉 시부터 장이 시작되게 된다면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는지 제가 명확하게 다 알려드리고 있죠. 이뿐만이 아니라 장중에 제가 여러분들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재료 분석하는 방법과 저점에서 잡아가는 부분들, 제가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있던 노하우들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튜브 라이브도 꼭 함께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매매 방법에 대해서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아무래도 이 단타 종목만으로는 여러분들이 매매하기 쉽지 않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본업이 있고 바쁘시다 보니까 단타 종목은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실 때 스윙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지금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핫한 테마 안에 있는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보내드리기 때문에 이번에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도 사월 달에 기사 발표된다면 적어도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확실한 재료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 매매 스타일에 맞춰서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 안에서 여러분 상황에 맞게 매매를 직접 해보시면서 실제로 계좌에 빨간불이 쌓여가는 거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릴 게 아니라 직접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